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코나 일 점 육 투더블유디 차량인데요. 이 차량은 주행거리도 삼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차량이거든요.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정식 트림명은 지금 코나 디젤 일 점 육 투더블유디 차량이고 이천십팔 년 차량이에요. 어, 주행거리 삼만 칠천삼백구십삼 킬로미터고 지금 본네트 도장 상태 보면은 뭐 아주 깨끗합니다. 보면 약간의 먼지는 내려앉았는데 전혀 기스나 뭐 스톤 칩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. 그릴 상태도 깨끗하고 하단의 덕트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, 뭐 헤드라이트라던가 아래쪽에 포그등 같은 거 안개등 보시면 뭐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뭐 주행거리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휠 상태도 아주 양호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보면은 트레드도 아직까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아주 여유가 있고요. 십칠 인치 휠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사이드 미러 보시면 여기 긁힘 살짝 있네요. 여기 긁힘 살짝 확인되고 있고요. 뭐 도어 부분도 깨끗한 편이고, 아래쪽에 이제 뒤쪽 휠 보시면 휠도 휠 상태 양호합니다. 휠 상태, 타이어 상태 양호하다. 그리고 주행거리 짧다. 네. 후면 부분도 깨끗한 편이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트렁크 열어보면 내부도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는 거 보실 수가 있으세요. 이 차량 뭐 용도 변경 렌트로 사용된 적이 있고요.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부분은 프론트 휀더 부분에 한번 체크되어 있거든요. 트렁크 상태 진짜 너무 양호하고, 그다음 뒷좌석 폴딩 육 대 사로 폴딩 가능한 차량이고요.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, 네, 이렇게 수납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요런 데나 이런 데 보시면 기스나 까짐 전혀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그럼 안쪽으로 가볼게요. 안쪽에는 이제 블랙으로 시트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도어 쪽에도 뭐 전혀 기스나 뭐 까짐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, 중앙에도 깨끗하고 뭐 이렇게 발자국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시트도 보시면은 기스 하나, 네, 뭐 주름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편하게 앉았을 때 legroom 한 이 정도. 근데 조금 좌석이 뒤로 젖혀져 있는 거는 조금 감안을 해주시고요. 그다음에 헤드룸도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사일 날 등록이 된 차량이에요. 그리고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다는 게 정말 메리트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
키, 대, 키로 재서.
네, 클러스터 부분에 주행거리 삼만 칠천사백팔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 왼쪽에 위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 모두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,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버튼 상태 정말 양호하고, 그다음에 중앙에 이제 센터 fascia 보시면 터치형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반응 속도 빠른 편인 거 보실 수 있고, 전체 메뉴 한번 보면은 뭐 이렇게 메뉴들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양쪽에는 이제 사이드에는 버튼식으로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, 그다음에 에어컨 공조 시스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양쪽에 aux 단자 유에스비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, 기어 노브 상태 아주 양호한 거 보실 수 있고요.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눌러보면 컴포트, 에코, 스포츠 세 가지 모드로 주행하실 수 있고, 그다음에 열선 시트, 통풍 시트가 삼 단으로 양쪽 모두 들어가 있어요. 이런 부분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, 차키 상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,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, 그다음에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거의 뭐 새 차까지는 아니더라도 새 차에 정말 가까운 컨디션이라고 보실 수 있고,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천칠백팔십만 원, 천칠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. 차량 상태 너무 깨끗했고 정말 한번 세차만 하면은 거의 세차, 세차가 될 것처럼 정말 상태 너무 양호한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